칼국수 먹으러 왔어요. 보리밥 나왔고 <laughs> 부채랑 열무김치 맛있겠다.
이거 가져오겠는데?
오씨, 너무 맛있어.
야야야. 난 조금 덜어.
아, 괜찮, 괜찮.
괜찮아, 괜찮아?
한번 해보겠습니다. 다 비볐당.
그치?
음, 맛있다. 짜란, 옹심이 칼국수랑 보리밥. 냄새가 너무 좋은걸?
어, 그 냄새가 장난 아니야.
냄새 미쳤지? 왜 이렇게 좋아?
냄새.
칼국수도 메밀이라고. 너무 맛있겠다. 음, 맛있잖아.
너무 맛있잖아.
음. 생각한 것보다 더 맛있어. 음. 음. 존맛 완전 <laughs> 맛있어요. 추천합니다. <laughs> 저희는 이제 육림고개 갈 거고요. 버스 정류장이 있긴 한데 버스가 안 옵니다. 그래서 걸어가요. 뚜벅 뚜벅. 어우, 역광이지만 육림고개 도착했고 이제 오르막길 가야 돼요. 이제부터
시작돼요.
맞아? <laughs> 달고나 잡화점 있어서 한번 구경 갔다 와보려고요. 안녕. 안녕. 안녕.
어, 귀여워.
어? 어, 우리 때문에 문 앞에 있다.
미안해.
어머, 미안해라. 어머, 귀여워.
어, 귀여워. 어떡해, 너무 귀여워.
안녕, 미안. 어머, 귀여워. 저희는 카페를 가려고 합니다. 휴. <laughs> 완전 오르막길. 올라봤지, 여기?
나 아까 근데 여기였어.
와, 되게 좋다. 어, 사람 많네.
아, 오늘 날씨 너무 좋다, 진짜 인간적으로.
그치. 저는 잔에다가 달라 그랬고, 언니는 바닐라 라떼, 나는 아이스 라떼.
너무 예쁜 거 아니야?
이거 벽화라고 해? 너무 귀여워. 촬영 중.
물고기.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갑니다. <laughs> 언니가 안녕하고 있어. 어? 안녕. 어.
고스톱.
이게 육림고개에 있는 가게들이에요. 짱 잘 그렸어. 근데 진짜 미쳤다. 손재주 뭐야? 숙소 도착. 어때 어때?
우와, 느낌 되게 좋다.
어, 예쁘다.
아, 안녕.
뷰, 왜? 뷰는 별로야?
뷰, 뷰 도로예요.
어, 아, 도로뷰.
와, 근데 너무 예쁜데?
근데 되게 쪼까마다 생각보다.
음. 아니, 너무 예쁜데?
오, 오, 예쁘다.
완전 예쁜데?
오, 숙소는 이렇습니다.
화장실.
예쁘네. 어, 그래, 맞아. 화장실.
깨끗해, 깨끗해. 진짜 깨끗해.
오, 진짜 새삥의 그 느낌이다.
야, 너무 예쁜데? 너무 마음에 들어.
Good!
안녕, 우린 이제 카페로.
안녕. 저희는 이제 의암호에 있는 카페를 가서 노을을 보고 밥을 먹고 올 예정입니다. 큐큐 숙소 만족. 숙소 만족. 어, 무서워. <laughs> 저희는 이렇게 저희는 택시 타고 의암호 갑니다.
내가 먼저 탈게. 안녕하세요. 오, 재밌겠다.
케이블카
저 어디가 저 구봉, 구봉산인가 구암산 그 위에 올라가야 되는 건가?
여기 의암호. 아, 아 여기 의암호가 구봉산 거긴가 보네. 어반그린 카페 왔어요. 푸드 다 나갔고 너무 귀엽다.
양파만두 맛있겠다.
대왕 마들렌이 진짜 제일 웃겨. <laughs> 여기 일 층? 아무튼 지하 내려왔어요. 이렇게 포토존도 있고 굉장히 좋군요. 이런 분위기. 언니가 음료 가지고 오고 있어요.
아니 근데 너무 대놓고 여기다가
우와.
<laughs> 손님 커피 나왔는데요.
안 시켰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서비스입니다. 말.
우왕, 이거 뭐였지? 춘천 호숫가 티, 스페셜 티래요.
호수.
육 분을 우려야 되고, 요거는 어 이거 맛있어 보인다.
그치?
응, 레모네이드. 우와, 색깔 죽이네.
진짜 예쁘다.
사진빨 잘 봤네, 그쵸? 응. 실제로는 보면 잘 안 보이는데.
그러니까 나는 뭐 색이 있나 했는데 이거 보니까 되게 색이 진하다.
음. 어, 맛있다.
맛있어?
응.
음.
마셔볼래? 진짜 사과의 향과, 음, 근데 되게 달짝지근하다.
아 진짜? 난 한 입만 먹어볼게.
사과 때문인가 봐. 음, 괜찮다, 괜찮다. 너는 괜찮는 놈이네. 저 내가 갈 수 있을까?
어, 갈 수 있어.
무서우셨나요?
막 흔들거려. 봤어? 지금 봤어?
<laughs> 이 당황한 눈빛.
너무 무서웠어. 지금 이제 밥 먹으려고 택시를 불렀고 의암호 풍경 예쁘군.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 가려고 한 곳이 문이 닫았어요. 그리고 찾아본 곳이 이전했고요. <laughs> 울어. 그리고 휴무인 곳이 많습니다. 과연 어디를 갈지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.
아.
안녕. 정말 정말 어렵게 결정한 생삼겹살 먹으러 갈 거예요. 예. 여기 반찬이 되게 잘 나와요. 맛있겠다. 삼겹살, 계란찜이랑 된장찌개도 줬어요. 인심 완전 짱 좋음. 마음에 들어. 지금 언니가 완전 예쁘게 잘라주고 있어. 직원이야, 직원. 오, good, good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클리어. 짠, 요것도 주셨어요. Good, good. 호떡 사러 왔어요.
냄새 장난 아니야.
호떡, 호떡.
몇 개 살까?
그니까 호떡 얼마씩이에요?
어서오세요. 천 원이요.
짠!
이공삼삼.
숙소 와가지고 호떡 세팅했고 이거를 먹으면서 쉬겠습니다. 저희는 빈 프로젝트로 이제 티비 볼 거예요. 야호! 여배 여배! 오늘의 조식. 안 열리네.
목이 갔네.
<laughs> 줄줄줄줄줄. 오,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어.
짠.
보이세요?
첵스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맛있습니까?
찌롱.
저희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음, 참고로 야매.
고요. 원두를 부어. 음, 향 좋다.
그치?
이건 뭐 굵게 설정도 없네. 이렇게 하면 흐르르 보이세요?
우와, 우와, 우와.
근데 엄청 적다. 아, 힘들어. 오, 많이 됐다.
어, 어, 많이 됐다, 많이 됐다.
여기가 너무 아파. <laughs> 이걸 잡고 있어야 되니까.
이게 너무 움직여가지고.
아, 그만 갈고 싶어.
어, 그만, 그만, 그만.
아, 정말 조금 남았네. 됐어.
충분해. 오, 많다, 많다.
짠! 보이세요? 여기다가 부어. 필터 없어도 되는 거 맞겠지?
없, 없지 않아, 필터, 그지?
근데 이거 자체가 필터 같아.
향 너무 좋다, 원두야.
향 진짜 좋지?
우와.
아, 팔이 아프네.
맞고.
오오오오오, 수증기, 수증기. 자, 이제 약간 기다리기가 힘드니까 여기다 냅다 부어보도록 할게요. 손님, 주문하신
너무 예쁘다, 근데.
커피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너 안 먹어?
어때?
맛있어.
확실해?
내 입에는 안 써.
그래?
응.
많다. 넘쳐, 넘치는 정. 마셔보자.
마셔봐. 어, 근데 이거 되게 원두 맛있는데? 난 쓰지도 않고 그렇게 많이 달지도 않고. 무슨 원두일까?
음, 진짜 처음 마셔보는 원두. 연하다 진짜.
응.
아, 우유를 넣어 먹으면 망할 것 같지?
아,
음.
드립, 드립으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.
딱이네. 드려봐.
네, 감사합니다. 딱이었다고 한다.
안녕. 저희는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춘천역 가서 렌트를 할 건데 택시를 불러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안녕.
안녕. 오늘의 날씨. <laughs> 망했다.
이게 <laughs> 이게 뭐람?
이런.
이렇게 많이 오다니. 안 돼.
짜란, 저희 캐스퍼. 아, 너무 좋아. 캐스퍼. 아, 캐스퍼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지금 언니가 사진을 다 쫙 찍고 있어요. <laughs> 저희는 밥 먹으러 왔어요.
아까 비 와가지고 당근마켓에서 <laughs> 천구백 원에 요 자우산 샀거든요. 근데 비가 안 옵니다. <laughs> 닭갈비 뭐 시켰더라?
충격적.
고추장이, 고추장이랑 소금. 빨리 먹고 싶당. 소금. 이거 달라붙을 수 있으니 <laughs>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.
주의하세요.
<laughs> 들었다 놨다. 어, 진짜야. 어, 금방 붙네. 한번 먹어보자.
어,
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자. 그냥 한번.
나 그냥 생으로만. 이거 양념에만 찍어서.
나는 진짜 그냥 생으로만 먹어봐야지. 이랬는데 안 익어.
너무 맛있어. 야,
완전 맛있다. 뭐야?
어떻게 우리 더 시켜? 이건 먹고 더 시킬까?
진짜 맛있어. 와, 진짜 맛있어. 미쳤으니까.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진짜 야들 그 자체. 한번 먹어본다. 다 익었어? 먹어봐.
개뜨겁지?
응. 소금장.
저희 소금 하나만 더 주세요.
이거는 싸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다 뜨거울 때 빨리 올라왔어. 맛있어. 근데 이거.
지방.
완박.
Clear. Good. 뭐야? 여기 새 진짜 많은데 여기서 밥 먹고 있었거든요? 다 날아가고 있네. 너무 귀여워. 아, 너무 귀엽잖아. 귀여워. 자, 이제 비가 그쳤으니까 캐스퍼를 구경해보도록 할게요. Open the door. 어떻게 열어?
오. 어, 무겁네.
무거, 개 무거?
어.
아, 이게 이렇게 폴딩이 되네.
아. 어, 생각보단 넓네. 너무 그 좁은 것만 봐가지고.
깊숙하네, 그 대신. 여기가 엄청 깊네.
음, 장우산 넣어볼까?
너 봐, 돼. 충분해. 너 놓고 가면 큰일 난다.
오. 아, 아, 여기 손잡이 여기.
어디?
아, 어, 여기 옆에.
있어?
맞아, 맞아.
잠깐만, 나 가- 내 가방을 좀 닫아볼게.
여기 한번 앉아볼까?
앉아봐, 앉아봐. 야, 여기 난리 났다, 우리 가방.
어. 저희는 감자밭 왔어요. 여기 진짜 예쁘다.
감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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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.
너무 예뻐.
어, 우리 아까 들어올 땐 주차 사람도 없더니.
감자밭, 감자빵. 귀엽다. 치즈랑 카레. 아니, 아니야. 근데 원조가 나.
원조가 제일 맛있다 그랬어.
어, 이거 먹고 갈 거랑 이거. 신난당. 짠. 전 서리태 라떼랑 언니는 뜨거운 바닐라 라떼, 그리고 감자빵. 그리고 여기 카페가 정말 내부가 신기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요.
쩔어요. 궁금해, 궁금해, 궁금해.
서리태 궁금해.
음, 맛있어? 살짝 미숫가루 맛 아니야?
맞아.
그치? 어.
어, 맛있다.
I don't like 미숫가루.
음? 보이세요? 보이세요?
엄마 아빠한테 보내주고 싶다. 너무 맛있는 거. 진짜 할머니도 좋아할 것 같은 맛이야.
음.
그치?
음.
지금 몇 시지?
음, 연말? 전자레인지 돌리는 거랑 또 맛이 다르다. 이제는 언니가 운전할 차례입니다.
이거 제가 치워도 되나요? 아니, 너 써도 되겠다.
네, 저희는 캐스퍼가 너무 좋아가지고 캐스퍼랑 사진을 찍으러 가겠습니다. 어딜 갈지는 몰라요. 어.
육림랜드 그 앞에 주차장이면 괜찮지 않을까?
어디 어디?
육림랜드?
아, 일단 그러면은 우리 시간 많으니까 가보자. 아니, 나 지금 코 빨간 거야? <laughs>
어, 어, 차 장난 아니다. 엄청 잘 먹네?
괜찮아? 브레이크 잘 되지?
브레이크가. 어.
여기는 육림랜드인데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아무도 없어요, 진짜. 그래서 육림랜드 왔다가 드라이브 코스로 갑니다.
갑니다.
가자.
가자.
운전은 다시 내가.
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미쳤어, 미쳤어.
저희는 이제 캐스퍼 반납하고 어, 드디어 이 장우산을 썼습니다.
너 마스크.
그리고 이제 기차 타고 집으로 갑니다.
가자, 가자.
귀여워.
잘했어, 캐스퍼.
가자, 가자.
어, 누가 우산 갖고 오셨네.
어? 너 방금 청소하시지 않았어?
그니까.
아, 귀여워.
여기
우리 자리. 이거 올려놓을까?
너하고.
어, 이렇게 토덕.
어, 옆에 뭐가 들어왔어.
안녕. 춘천 여행 끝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